자, 문제 분석합니다. 2015학년도 전국 시도 단위 영어 듣기 평가를 실시하였다. A중학교에서 영어 듣기 성적이 20% 이내에 들었던 민경이가 B중학교로 전학을 갔다. 민경이는 B중학교에서 상위 몇 퍼센트에 들 수 있을지 서술하여라 그랬습니다. 먼저 얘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야겠죠? 전체 인원수 40명 중에 몇 등이 20%일까요? 자, 이 몇 명을 먼저 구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4분의 10x는 20이고요. 양변에 4를 곱하면 10x는 80이고요. 10 나누면 x는 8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8등까지, 즉 8점 이상 10점 미만에 들어있는 요 8등까지가 실제로 민경이는 그 안에 들었던 거죠. 자, 근데 얘가 전학을 가서 요 점수대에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. 그죠? 전체 인원수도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. 여기는 39명 되는 거고 여기 7명이 됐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민경이는 전체 몇 퍼센트냐? 그럼 36분의 9, 전체 36분의 9명 안에 들어갔다는 얘기죠. 자, 그럼 곱하기 100 하면 몇 퍼센트인지 구할 수 있습니다. 25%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정답은 25%가 되겠습니다.